한번 리뷰를 한번 이벤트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솔직하게 좀 마음에 안 들어 저는. 예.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첫 번째 2018년 봄 업데이트 이벤트, 새학기 이벤트는 뭐 좀 시간이 많이 지났고, 이벤트 기간 3월 28일 오늘부터 4월 24일까지입니다. 여러분들 24일까지고, 자, 첫 번째, 사냥 중 어떤 아이템이든 10개 이상 획득 시 다음날 오전 11시 이벤트 페이지 봄상자 1개가 지급이 됩니다. 예. 사냥을 해가지고 어떤 아무 아이템이든 10개 이상을 획득하면은 다음날 오전 11시에 이벤트 페이지에 봄상자 1개가 여기가 이제 1개로 드랍이 된대요. 예. 이벤트 페이지의 상자 열기 버튼으로 상자를 열면 거, 상, 봄, 업, 대, 이, 트 글자 중에서 한 글자가 등장을 하며, 잠깐, 등장한 글자에 불이 밝혀집니다. 예. 그 불이 밝혀진대요. 이렇게 이걸 제가 다 만들면은 뭘 주겠죠? 거상봄 업데이트 글자에 모두 불이 밝혀지면은 다대선 7일 아이템이 지급이 되며 자동으로 거상 오르골 경품에 응모됩니다. 아, 이거 봐. 솔직히 좀 짜. 개인적인 생각인데 솔직히 좀 짜. 이거 다 모으면 다대선 7일이야 결국엔. 이거 갸스끼네요. 네 번째, 상자 열기 버튼으로 상자를 열었는데 이미 불이 밝혀진 글자가 또 등장할 경우 10점의 점수가 지급이 됩니다. 예, 이 점수가 또 쌓인대요. 점수는 또 뭔지 봅시다. 예, 다섯 번째, 점수로 아이템을 교환하실 수도 있고 아직 불을 밝히지 못한 다른 글자로 교환하실 수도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5월 3일입니다. 오? 5월 3일? 되게 늦게 발표하네? 5월 3일이면 여러분들 이거 그거야. 5월 5일 할인전이거든? 아, 5월 3일에 할인하지 않나 보통? 5월 3일에 할인해가지고 한 5월 말까지 하나? 할인을? 5월 이벤트 하잖아. 그때까지, 야, 괜찮네? 갸스끼네요. 자, 점수로 바꿀 수 있는 템들입니다. 점수로. 신선해약이 축지법 1일 20점, 그리고 40점짜리. 주작 이용권 15일, 일치혈장 15일, 서탕여 60점, 수련용 내검 7일, 80점. 이건 그냥, 환수하시는 분들이, 개득인 거고, 봉황투구, 봉황갑옷. 여기에 모든 아이템은 거래 불가래요. 이거 잘 보세요. 예. 봉황갑옷, 봉황투구 100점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봉황투구는 완전 진짜 가성비 19득이고, 봉황갑옷이 그나마 나아요. 예. 클라 하시는 분들은 그나마 봉황갑옷이 낫고, 은상자 50점. 은상자는 딱히 너무 도박이고, 그리고 이제 돌 만들면은 초급 몬스터 꾸러미. 요것도 살짝쿵 좀 짜. 예.
저는 그래서 굳이 지금 만들 생각은 안 들어요. 예, 바로 만들 생각은 안 들고. 그리고 이제 2차 내공각성 시스템이 업데이트 됐는데, 내공을 각성시킨 모든 분께 아이템을 드립니다. 두이갑투. 자, 여러분들 개인적인 생각인데, 각성 돌, 요거보다, 각성 내공의 그 보상이 더 좋아. 저는 개인적으로. 예. 여기도 보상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진짜 기간 내에 만들 거예요, 저는. 예. 그래도 뭐, 어떻게 장점으로 본다면 초급 주머니 같은 경우는 거래가 되니까, 이거 그냥 팔면 되니까. 근데 얘는 거래가 안 된다는 거. 예, 거래 불가예요. 클라 하시는 분들은 두이갑투, 아니면은 뭐, 기린 이제 만드시는 분들, 아니면은 뭐, 하여튼 그런 분들 있잖아. 변두이 막 받으신 분들, 아니 변두이를 가지고 계신 분들, 아니면 내가 다문천왕인데 좀 템이 안 좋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이 이제 풀두이 껴줘서 약간 좀 쏠쏠하게, 예, 하면은 괜찮긴 하거든. 두이갑투 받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서산대사 시나리오 던전 업데이트. 서산대로 시나리오 던전을 클리어하시면 아이템을 드립니다. 시나리오 모드 클리어, 신사작 1일, 쉬운 모드 클리어, 다다익선 1일, 보통 모드 클리어, 지력, 천하장사. 야, 진짜 잠깐만. AK 형님들. 차라리 1철장 1일 줘요. 지력, 천하장사 지력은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형님들, 아니, AK 형님들, 솔직히 있잖아요. 아니, 그래요. 아, 주는 게 어디냐? 주는 게 어디야. 자, 드디어 요즘 돌아올 곳이 왔습니다. 돌아올 곳이 왔습니다. 예, 신규 가입 고객님 감사합니다. 예, 3월 7일 이후에 가입한 고객님, 해양갑옷에 해양투구 줍니다. 이거 완전 개꿀 게이드. 예. 클라 하시는 분들, 아니면 진짜 실제 신규 유저분들 만드셔서, 뭐, 예를 들어, 클라템 세팅 아주 그냥 개꿀 빠시고, 그 다음에 신규 유저분들도, 받으셔서, leveling 하는데 좀 보탬이 되시는, 그런 그림. 예, 1철장 15일만 줄 거면은 다덱슨도 좀 주지. 다덱슨은 캐시하라는 건가? 어쨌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휴먼 복귀 고객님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1월 2일 이후에 홈페이지 접속이 없는 고객님, 예. 이것도 똑같아요. 예, 보상 똑같아요. 근데 이제 단 해양투구랑 도발부 복귀 유저가 좀 더 좋네요. 완전 좋네. 복귀 유저가 훨씬 더 좋네. 도발부 7일 아주 좋네. 해양갑옷도 주고요. 예. 그리고 업데이트 널리 소문내주세요. 블로그나 나 이거 웃기더라. 봐봐봐. <laughs> 블로그나 SNS 홍보글을 남겨주시고 가장 아래 아래 배너 이미지 살펴주세요. 해당 홍보글 링크 주소 아래 입력해주시면 확인 후 아이템을 드립니다. 자, 아이템이 자아도치 5일 준다는 거 맞죠 이거? 나 진짜 이거 보고 내 눈을 의심했어. 아니, 그러니까 SNS 홍보를 하면 자아도치 5일 준다는 거야? 맞지? 어? 봐봐, 방법이 배너 마우스 이미 커서를 올리고 어딨어? 다른 사진 이미지를 저장한 다음에 어? 이거를 SNS로 올리래. 내 쪽팔림을 무릅쓰고 요즘 거상한다고 하면 누가, 아니 뭐 그래. 근데 근데, 야, 자아도취 5일밖에 안 준다고? 어? 야, 진짜 이거는, 야, 메리트 없지, 솔직히. 안 그래요? 아니, 형님들. 아니, 거상하자! 이렇게 하고, 아, 솔직히 에바 참치야, 진짜. 어? 거상하자? 아, 내 쪽팔려 무릅쓰고, 네. 근데 이거 링크 어딨어? 링크 어떻게 복사해? 오케이. 야, 자아도취 5일 얻었습니다. 저의 쪽팔림을, 무릅쓰고, 예. 링크 올렸습니다. 예. 아, 근데 좀 짜. 전체적으로 요번에 보상이 좀 아쉬워요. 좀 짜. 그냥 이제 그냥 딱 포인트. 딱 포인트. 그냥 신규 유저, 복귀 유저, 보상이 좀 좋고, 그냥 괜찮고, 이건 좀 그렇고, 각성 내공, 요 정도. 돌도 좀 짜. 예.